다정학형입니다. 오늘 이제 <coughs> 퇴근 전에 마무리로 영상을 찍을 건데, 제가 목이 나갔어요. <coughs> 기침병이 도져가지고 죽어가고 있어요. 아주 그냥. 가래가 맨날 나오고 있는데 지금 담배도 안 피는 사람이. 아무튼 영상은 <coughs> 평소랑 다르게 기침이 많이 나올까 이해해 주시고요. 이번에 영상에 보여드리는 파충류, 바로 여기 뭔가 이상한 도마뱀 잔뜩 있죠? 바로 long-tail glass lizard라고 해요. 이제 인도네시아나 이제 동남아에 좀 넓게 분포하는 대표적인 파충류 종류 중 하나인데, 국내에 서식하는 이제 장지뱀과 거의 유사한 그런 종류예요. 실제로 이제 환경청에서 저희 매장이 이제 신고가 접수가 돼가지고 이제 불법적인 생물을 판다고 이제 허위 신고가 들어가서 몇 번 조사를 왔었는데, 그때마다 이 long-tail lizard를, 아예 핸드폰 이렇게 항상
이쪽.
이 long-tail lizard를 보고서는 저한테 한국에서 장지뱀을 밀렵해서 파는 게 아니냐고 그러셨는데요. 그만큼 한국에 서식하는 장지뱀과 되게 유사하게 생긴 도마뱀이 바로 이 long-tail lizard거든요. 얘네의 특징이라고 하면요, 이름 그대로 이름에 걸맞게 꼬리가 엄청 길어요. 지금 일반적인 장지뱀도 꼬리가 긴다고 하는데, 이 long-tail lizard는 몸 길이에 비해서 이 꼬리가 거의 3배 정도 길어가지고요. 어떻게 보면 약간 우아하다고도 할 수 있고 되게 약간 잡스럽다고도 할 수 있는 그런 도마뱀이고요. 현지에서 엄청 흔한 종이에요. 얘네들이 정말 지천에 널렸다고 해요. 그래서 국내에서도 분양가가 되게 저렴해서 마리당 저희가 15,000원씩에 분양을 하는 그런 종류고요. 키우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요, 국내에 서식하는 장지뱀과 동일한 사육이 가능해요. 바닥은 에코어스나 코코피트를 한 5cm를 깔아주세요. 이 깔아주는 이유가 흙 속에 들어가지는 경우는 별로 없는데 이 땅 속에다 알을 낳는 경우가 많아요. 키우시다 보면 번식이 은근히 잘 되는 종이라서 5cm 정도를 깔아주시고, 항상 물그릇은 크게 좀 제대로 잡아주라. 물그릇은 약간 여유있게 해주시는데요. 이거 제가 약간 좀 돈이 없어서 싸구려 물그릇을 쓰셨는데 실제로는 이 파충류 전용 물그릇을 크게 해주시면 더욱 좋아요. 애들이 활동량이 정말 많아요. 진짜 거의 미친듯이 쉴 새 없이 막 움직이는 정신없는 친구들이라서 막 다니면서 물도 마시고 벌레도 먹고 할 건데, 항상 귀뚜라미는 끊이지 않게 여기다가 여러 마리씩 풀어주시면은 애들이 배고플 일 없이 지들끼리 싸울 일 없이 정말 먹이를 잘 먹거든요. 사냥하는 것 실력도 생각보다 좋아가지고요. 먹이를 먹는 모습 되게 즐겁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밥을 정말 잘 먹어요. 애들이 거의 하루에 이 애들이 자기 몸무게를 기준으로 다 한 10분의 1은 먹는 것 같아요. 그만큼 엄청 많이 먹고요. 일단은 이 꼬리를 그렇게 자르는 경우도 많지가 않아요. 얘네가 야생에서는 사람들이 막 꼬리를 잡고 휘둘러도 웬만하면 안 자르거든요. 진짜 물리적으로 누르지 않는 이상은 꼬리를 자르는 경우가 별로 없어가지고요. 좀 의외로 안전하게 키울 수 있어요. 얘네들 항상 꼬리가 포인트다 보니까 이 꼬리를 자를까봐 걱정도 많이 하시는데요. 애들이 의외로 사람을 별로 겁내질 않거든요. 크기에 비해서는 사람을 은근히 좀 잘 따르는 종류라고 해야 되나? 손을 대면 올라오는 경우도 종종 볼 수 있어서 키우시는 재미는 되게 쏠쏠해요. 근데 약간 아쉬운 점이라면 크기가 제 쥐똥만큼 작잖아요. 크기가 너무 작다 보니까 사육장에서 한두 마리 키우는 걸로는 좀 재미를 느끼기가 어려워요. 그래가지고 항상 키우실 때는 한 5마리 이상은 키우셔야지 좀 즐겁게 키울 수 있고요. 암수구별법이라고 하면요, <coughs> 약간 옆구리를 보시면 돼요. 자, 수컷 같은 경우에는 옆구리를 보면은 약간 무늬가 좀 화려하게 올라오는 편이에요. 그래봐야 뭐 별로 그렇게 화려하진 않은데 약간 옆구리에 막 점박이가 있고 무늬가 올라오는 편인데, 암컷 같은 경우에는 옆구리에 무늬가 되게 밍숭맹숭해요. 옆구리가 보이시죠? 여기 막 점박이도 없고 색깔이 이렇게 화려하지가 않죠? 이게 얘네 암수구별법의 그런 포인트예요.
얘도 서식하는 국가에 따라서 최대 사이즈는 약간씩 차이가 있긴 해도요, 다 거기서 거기고요. 약간씩의 로컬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 키우는 것 자체는 다 동일해요. 정말 키우기 쉬운 종이에요. 솔직히 얘네 키우면서 죽는 경우도 거의 없고요. 일단은 밥도 잘 먹고 생명력이 강하고 일단 활동력이 있다 보니까 약간 물고기 키우는 분들이 애들이 물고기가 쉴 수 없이 움직이니까 좀 보는 재미가 있잖아요. 이 롱테일 리자드도 약간 좀 비슷한 계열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조금 더 키우시기가 편할 거예요. 얘 임신했다. 자, 임신하는 것들은 요 아랫배가 이렇게 부풀죠. 야, 항상 옆으로 해달라니까. 지금 이 친구는 지금 뱃속에 새끼가 있어가지고요. 지금 빵빵한데 한 번에 한 2개 정도의 산란을 해요. 한국 장지뱀은 한 6개씩은 낳는데요. 얘네는 산란량은 좀 적긴 해도요, 번식 주기가 되게 빠르고요. 그리고 온도는 한 28도에서 30도로 맞춰주시고 키우시면 애들이 활동력이 진짜 미쳐 날뛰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항상 움직이는 그런 정신없는 부류거든요. 그래서 즐겁게 사육이 가능하고요. 사육장 같은 경우는 애들이 좀 움직임이 많다 했잖아요. 가로 30 이상, 최소한 45 정도의 사육장에서 키우시면은 정말 즐겁게 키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외 UVB 같은 경우에도 웬만하면 해주시는 게 좋고요. 칼슘제는 D3가 포함된 칼슘제 꼬박꼬박 먹여주세요. 뭐 애들 별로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없어요. 막상 키우다 보면은 쉽게 키우실 수 있는 그런 종류고요. 가격대도 저렴하고 또 입장은 좀 입문 난이도가 낮은 종이니까 웬만한 분들께 제가 깊게 추천드립니다. 분양가는 아까 말한 15,000원씩이고요. 저희 매장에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 거의 매일마다 분양이 가고 있긴 한데 좀 여유있게 오셔서 데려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영상 여기서 끝내고 저도 이제 약간 몸이 아파가지고 빨리 가가지고 좀 약 먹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영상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